안녕하세요. 강화도 우주부동산입니다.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곳은 강화읍 신문리에 있는 향나무주택인데요. 어, 이 주택 대지평수는 삼십구 평이고 건평은 이십일 평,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. 대문을 따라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주택 앞쪽으로는 활용도가 좋은 공간이 이렇게 넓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뭐 야외 창고를 두시거나 아니면은 공간 같은 거 만드셔서 밖에서 뭐 맛있는 거 해 드셔도 되고 그런 공간 충분히 되고요. 비춰드리고 있는 곳 지금 여기 있는 창고예요. 창고에 여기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도 수납 공간 더 있습니다. 주택 내부 들어가서 더 보여드릴게요. 강화읍 신문리는 여기 생활하기 굉장히 편리한 곳이에요. 어, 읍내도 가깝고 뭐 군청 다 터미널 이런 것도 가까우니까 생활이 아주 편리해서 많이들 찾으시는 위치에 있는 주택이고요. 비춰드리고 있는 곳 거실 부분인데 사용 승인이 천구백팔십칠 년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래된 집이긴 하지만 중간중간 사시면서 수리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 수리는 돼 있는 상태이고요. 도배나 장판은 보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만약에 매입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인테리어 같은 부분이랑 도배 장판 기본적인 것들은 수리하고 들어오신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시고요. 현관 기준 왼쪽에 첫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. 어, 이 방에는 신기하게도 문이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일단 여기 첫 번째 문은 욕실로 사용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욕실인데 이 지금 거주 중이신 분들은 욕실로 사용하지 않으셨고요. 창고로 뭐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다락인데 지금 <laughs> 여기 앞에 자전거가 세워져 있어서 다락 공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락 역시 수납 공간입니다. 그리고 공용 욕실. 공용 욕실이 굉장히 넓어요. 넓어서 활용도가 좋은 공용 욕실이고요. 어디 깨지거나 그런 데는 지금 없습니다. 주방 비춰드리고 있습니다. 주방도 상부장 최근은 아니지만 중간에 교체하신 것 같고 하부장도 많이 낡지는 않았습니다. 여기 개수대나 가스레인지는 새 거예요. 그리고 냉장고 두 대 앉아있는 자리는 냉장고 자리이고요. 주방 바로 옆에 이 집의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뭐 공부방 용도로 사용하셨던 것 같고요. 이 방도 주방 옆에 있으니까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냉장고 두시거나 여기 뭐 장 같은 거 짜서 물건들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집의 세 번째 방입니다.
이 방이 이 집에서 제일 큰 방이에요. 바깥에 아까 보여드린 마당 쪽으로 창이 나져 있고 이 집은 현관 기준 남향입니다. 방 크기 굉장히 크죠? 건평이 이십일 평이다 보니까 살기에는 굉장히 적절한 그리고 좀 넓은 면적이고요. 현재 공실이어서 언제든지 편하게 보러 와주시면 되시고 강화읍 신문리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살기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이에요. 수리 조금 하신다고 생각하고 이 집 편하게 보러 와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화도 우주부동산이었습니다.